필승! 네, 안녕하십니까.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, 김정훈 대표입니다. 오늘은 이제 뭐 9인승, 7인승 이렇게 좀 대형 SUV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한 3천만 원대 요 금액대 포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3천만 원대 가성비 정말 좋고 또 멋스러움까지 잡은 바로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트래버스 차량 한번 보시죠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쉐보레 트래버스 3.6 AWD 레드라인 등급의 2020년 등록된 키로수 38,000km 탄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. 좀 레드라인 시세가 3,600에서 3,800까지 갑니다. 이 차량 전국 최저가 당연히 제가 갖고 나왔으니까 드려야겠죠. 그래서 3,550만 원에 이 차량 판매하고요. 이 차량은 또 3일 타보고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. 이렇게 비싼 차도 당연히 타시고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3일 동안 환불 이유 묻지 않고 해드리니까 좀 더 차 선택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우선 이 트래버스는 레드라인 등급이고요. 블랙 컬러의 보닛이나 범퍼 부분 손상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. 이 우측으로 좀 넘어와서 보시면 우측 휀다도 깨끗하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지금 80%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레드라인에만 들어가는 휠, 레드 컬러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휠 컨디션 상당히 깨끗합니다. 사이드 리피터나 앞도어, 뒷도어, 뒤 휀다까지 외관상으로는 전혀 문제 있는 차량 아니고 뭐 신차급이니까 키로수 사실 3만 얼마밖에 안 탔으니까 정말 상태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트래버스 이렇게 레터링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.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앞쪽이랑 같게끔 한 7, 80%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. 근데 이제 뒤쪽 라인 보게 되시면 지금 비를 좀 맞아가지고 저희가 출고할 때 세차는 한 번 더 도와드릴 거고요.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공간 정말 널찍하죠. 뭐 요거는 뭐 사실 뭐 골프채백으로 저희가 많이 비교하는데 세로로 실어가지고 높게 싸면 한 10개도 <laughs> 실을 수 있을 만큼 저희 정말 대형 SUV 차량이고, 이제 아이 있으신 분들은 2열이 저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3열에 카시트 설치하시고 2열에서 3열 이렇게 케어하시기 좀 더 편합니다. 뒤쪽으로는 다 USB 단자, 고속 충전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닫을 때도 이렇게 쫙 누르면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 확인했습니다. 자, 우측면 보셔도 우측 뒤엔다부터 뒷도어, 앞도어, 앞엔다까지 외관상으로는 전혀 뭐 스크래치 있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. 뒷자리 2열 시트부터 보여드리죠. 2열 시트 상태 당연히 뭐 찢어지거나 오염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듀얼 선루프 위쪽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가운데 쪽 보게 되시면 좌우측 열선 시트, 그리고 에어컨 공조 버튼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패밀리카 중에 제가 5인승을 추천 안 드리는 이유, 7인승을 추천 안 드리는 이유는 7인승 같은 경우는 보통 SUV가 여기 막혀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뒤쪽에 카시트를 설치해도 애들 태우기도 이제 빼내기도 사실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2열의 통로가 열려 있어야 패밀리카로서 또 아이들이 있는 부모님의 역할로서 상당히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네, 3열 시트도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뭐 3명, 딱 인승대로 3명 타도 충분히 부족하지 않을 만큼 공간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제 1열 타셔서 내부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타시죠. 네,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했고요. 위쪽에 듀얼 선루프 확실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간감으로 좀 넓게 보이는 효과가 당연히 주고 있고요. 요 룸미러는 제가 옛날에도 설명드렸지만 상당히 편리합니다. 이렇게 내리면 안쪽을 볼 수 있는 미러로 되고요. 이렇게 올리면 뒤쪽에 상시 후방 카메라를 볼 수 있습니다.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당연히 뭐 고급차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안에서 이 디스플레이 화면 안에서 모든 거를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뭐 후방 카메라 화질이나 뭐 around view 이런 것들 당연히 옵션들 상당히 좋죠. 안전. 근데 뭐 사실 around view는 크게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있는 차를 타봐도 뭐 후진할 때 뭐 다각도 보는 건 좋지만 굳이 뭐 이렇게 항상 눌러가지고 확인하시는 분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저만 그런가? 네, 어쨌든 없는 것보다야 있는 게 나으니까요. 이렇게 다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 이제 좀 어둡죠? 네, 이제 밑에 쪽 보시면 이제 무선 핸드폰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. USB 단자 시거잭, 그리고 컵홀더, 그리고 밑에 쪽으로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, 4륜, 2륜 AWD 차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또 이 트래버스는 구조 변경을 하지 않아도 이제 트레일러를 끌 수 있게끔 다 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캠핑 좋아하시는 분이시나 뭐 저처럼 이렇게 트레일러를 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것들 차가 또 힘이 받쳐줘야 되니까 뭐 사실 뭐 카니발이나 뭐 이런 것도 끌 수는 있어요. 근데 또 불안하죠. 또 힘도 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트래버스 4륜 모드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뭐 산, 비탈길 오르는 거, 트레일러 모드, 2륜 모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조절하셔가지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딸깍, 딸깍. 네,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수동 미션은 이렇게 눌러서도 조절하실 수 있으십니다. 핸들 쪽 보게 되시면 당연히 뭐 키로수를 뭐 아직 4만도 안 탄 차량이기 때문에 네, 깨끗하고요. 크루즈 컨트롤 기능, 앞차 추돌, 핸들 열선, smart cruise control이 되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좌측 보게 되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옵션들 뭐 트렁크 높이 조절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카니발 4세대 타고 있는데 느낌이 확 달라요. 카니발은 그냥 진짜로 좀 저도 요새 좀 바꿀까 생각 중인데 어쩔 수 없는 아빠의 차라는 느낌이라면 요거는 조금 여유 있고 멋있는 아빠의 차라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이렇게 조금 간단하게 비교해 줄 수 있을 만큼 우선 디자인적으로 뭐 카니발도 안 예쁘진 않지만 그냥 어쩔 수 없는 카니발이라는 느낌이 있는데, 이 트래버스는 정말 웅장하고 그리고 또 공간을 카니발처럼 다 쓸 수 있으면서도 멋도 챙기고 웅장함도 챙기고, 그래서 어디 갔을 때 차체가 크니까 우와 저 차 뭐야? 이 정도 네, 눈 하차감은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. 하지만 금액대 그렇게 차이가 나느냐? 아니죠. 근데 뭐 신차가 하면 신차가면 트래버스가 더 비싸지만 당연히 뭐 판매량이 높은 카니발의 가격이 더 안 떨어지고, 요 차량은 지금 3,550이면 전국 최저가입니다. 전국 최저가인데 카니발 살 돈으로 이 트래버스를 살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리셔서 가장 중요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리시죠. 네, 지금 이렇게 바로 본인 열었고요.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길까? 아마 고성능 마이크라 당기긴 할 겁니다. 정말 이 휘발유의 장점이죠. 휘발유의 장점, 이렇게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. 차 오니까 좀 밀킬게요. 이 트래버스의 장점은 카니발을 비교할 수가 사실 없는 차량입니다. 제가 카니발 타면서 제일 불만인 거, 2.0 디젤이기 때문에 우선 디젤 소리가 우선은 단점이고요. 두 번째로 2.0이 주는 한계가 있습니다. 언덕 같은 데 올라가고 가속 밟을 때 엥 하고 <laughs> RPM이 돌아 힘이 딸려가지고 저는 밟는 스타일이 아닌데도 3600cc 이제 위에 SUV 이제 V6 엔진 타다가 2.0을 타다 보니까 아 진짜로 못 타겠더라고요. 차는 좋은데 옵션 뽕맛에 제일 좋은 옵션을 선택했으니까 옵션 뽕맛에 타는 건 좋은데 이 크루즈 컨트롤 빼고는 진짜로 차를 타면서 답답함이 너무 많이 느껴집니다. 하지만 요 트래버스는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갈 수 있는 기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정말 사실 뭐 카니발이랑 비교할 수 없는 차량이고요. 또한 또 이제 시간이 지나도 달달거림이 없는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선택하실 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좌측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방문 주셔서 같이 시운전도 해보셔도 좋으시고 탁송으로 전국 어디든지 거래 가능하니까요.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, 또한 또 보고 싶으신 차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종훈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